행복한 주일 경산중앙교회 행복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주일에는 월드 휴먼 브릿지 선데이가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와 대경 월드 휴먼 브릿지는 아이드림 축하금을 통해 경산 지역에서 태어난 아이들을 축복하고 사랑의 보따리와 수줍 사역 등으로 지역을 섬기고 있습니다. 섬김의 다리를 잇는 후원 약정을 통해 섬기고 기도하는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 토요일에는 가정사역부 명랑운동회가 있었습니다. 패밀리 브릿지가 떴다를 주제로 반석 풋살장에서 명랑운동회가 진행됐습니다. 가정사역부 식구들의 모임과 캠프파이어를 통해 하나가 되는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 토요일에는 영남신학대학교 총장배 탁구대회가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 탁구 소그룹에서는 영남신학대학교 총장배 탁구대회에 참여해 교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스물세 명의 성도들이 참가해 단식과 복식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뒀습니다. 환영합니다. 경산중앙교회를 찾아주신 새가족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배 후 비전센터 이 층 새가족 환영실로 오시면 교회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타교회 중직자는 이명서를 제출하셔야 등록할 수 있습니다. 오늘까지 새가족 등록 주일로 지킵니다. 구역 행축에 방문한 태신자가 주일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계속해서 마음 써주시기 바랍니다. 제자훈련, 사역훈련, 주일학교 제자훈련 훈련생을 십이월 십오일 주일까지 모집합니다. 이십구일 금요 성령 집회는 이현철 교수를 강사로 교사 부흥회로 드립니다. 금요 성령 집회 전 일곱 시부터 공감하시네를 주제로 식당에서 교사 위로회가 진행됩니다. 내년도 새롭게 신설될 십칠 교구 식구를 십이월 이십구일 주일까지 모집합니다. 지역 제한 없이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사 학년 자녀를 둔 부모가 신청 가능합니다. 십육 교구 식구를 십이월 이십구일 주일까지 모집합니다. 지역 제한 없이 미취학 자녀를 둔 부모 또는 자녀가 없는 신혼부부가 신청 가능합니다. 사랑의 김장 나눔 행사가 십이월 일일 주일 온가족 주일학교와 함께 진행됩니다. 김장 키트 봉사를 희망하는 분들은 본당 앞 로비데스크나 문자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성탄 예배 후 진행되는 사랑의 쌀 나눔 행사를 위한 배달 봉사자와 수혜자 신청을 받습니다. 복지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이웃들이 도움받을 수 있도록 적극적인 수혜자 발굴을 부탁드립니다. 성탄트리 점등식이 십이월 육일 금요 성령 집회에 있습니다.
제백팔십일 기 새가족 확신반 수료식이 오늘 삼 부 예배에 있습니다. 다음 주일은 이웃사랑 양저금통 수거와 배포가 있는 날입니다. 십이월 양저금통 수익금은 사랑의 쌀나눔 지원에 전액 사용됩니다. 교역자 동정입니다. 윤서훈, 송정우 목사가 사임합니다.